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어 본부장님과 많은 대화를 나누시고.
어민들 이렇게 보니까 오히려 그분들이 더 많으신 것 같아요.
I see you broken and beat,
그래서 제 주제가 센터, 우리 선생님들 가장 잘 방문하시는 거죠?
hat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경북에 계시는.
여기는 귀어귀촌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생산을 담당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밀키트 제조의 성공 사례를 통해서 제조와 가공까지 같이 갈 수 있으면 좋겠다. 분명히 자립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귀어귀촌의 자립의 용도로 생산만 하시는 것보다는 제조 가공까지 생각하신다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가 성공 사례에 대한 강의를 하러 왔습니다.
저도 이제 팔 년차 유통행 귀어인인데 이 정착을 성공하려 그러면 경북 귀어귀촌 지원센터 프로그램 같은 거 많이 있습니다. 요즘은 어선업을 딱 고수할 게 아니고 거기에 보면 유통, 판매, 비즈니스업에도 그런 쪽으로도 한번 넓게 생각을 해보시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 계획을 세워가지고 최종적으로 뭐 현장 실습 같은 거 프로그램 나가가지고 보고 내가 접해보고 거기에 대한 내가 맞는 업종을 거기 골대 선정하면 제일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어업을 뛰어들어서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그 두려움이 가장 컸는데 어업을 배우는 단계에서 해보니까 용기도 생기고 오늘 같이 이렇게 이런 워크샵을 통해서도 좀 더 용기가 생긴 것 같습니다.
지금 귀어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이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까 굉장히 막막해합니다. 이런 자리가 또 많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분들이 귀어하는데 용기를 얻을 수 있고 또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이런 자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고요.
지금 오십을 넘어서 이제 새롭게 시-, 도전을 하고 있어요. 이 새로운 도전이라는 게 참 저희한테는 참 기대도 되고 또 이제 어떻게 우리가 미래가 펼쳐질지 참 많은 생각을 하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저희도 그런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거든요. 자신의 정보를 어느 정도 자기가 수집을 해서 이렇게 도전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귀어하시는 분들.
항상 꿈을 꾸십시오, 여러분. 꿈. 꿈을 꿔야 이루어집니다. 안 그러나?
화이팅! <laughs>
뭐 그것만 우리 선생님들 다 아시는구나. 어, 경북에 계시는.